생선 원래 한 조각만 사는데 하나는 공짜로 받았어요. 완전 운 좋은 날. 하일붓이라는 생선을 샀는데 제가 훈제로 되게 좋아하는 생선인데 엄청 부드러워서 근데 생으로는 처음 사봤어요. 오늘 그걸로 한번 요리를 해보겠습니다. 36.20유로 나왔습니다. 이렇게 장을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 보는 것 같아요. 온라인으로는 거의 안 사고 역시 직접 가서 삽니다. 장 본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토마토, 가격도 같이 표시해드릴게요. 토마토, 블루문콜 엄청 튼실한데 1점 몇 유로밖에 안 했어요. 내일은 호박 스프를 끓여보려고요. 가을이라서 이제 호박이 제철이라. 그리고 사과. 진짜 무거워 죽는 줄 알았네. 그리고 오렌지 주스, 애호박, 주키니, 유기농 레몬, 생선 요리할 때 쓰려고요. 크랜베리, 이건 무슬리에서 넣어서 먹으려고 샀어요. 그리고 자몽, 오, 썩은 건 줄 알았네. 자몽도 하나에 1유로? 그리고 바나나, 오, 3개짜리 샀는데 떨어졌네. 가지. 가지가 때깔이 정말 좋아서 먹음직스럽더라고요. 그리고 고구마, 양파, 카스피의 요구르트, 생선. 생선을 원래 한 개만 사려고 했는데 거기에 딱 그 슬라이스가 두 개가 큰 게 이렇게 있었는데, 그래서 저는 한 개만 사려고 했는데 그 직원이 한 개만 사고 두 개 가져갈래? 이러시는 거예요. 그래서 당연하지! 그러면서 네, 완전 땡 잡았다 이러면서 왔어요. 아몬드, 그리고 호박씨 요렇게 샀습니다. 이렇게 감자랑 브로콜리랑 같이 넣고서 그냥 쪄보려고요. 귀찮고 배가 <laughs> 너무 많이 고파서 네, 이렇게 해서 밀가루를 앞뒤로 묻혀주겠습니다. 이게 오마 스타일이라고 하더라고요. 할머니 스타일 생선구이.
얇게 이렇게 뿌려주고 그냥 기름에 부치면 됩니다. 잘 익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. 뚜루뚜루. 뜨거워. 잘 익었어요. 종이 안에서 기름이 보글보글 끓고 있는 게 보이시죠? 부드러워서 잘 떨어져요. 병원 갔다가 산책할 겸 걸어서 집에 가는 중입니다. 밤이 이렇게 많이 떨어져 있는데 아무도 안 주워가요. 이거는 못 먹는 밤이래요. 저기에 보이는 저 공장은 예전에 동독에서 맥주를 만드는 공장이었다고 해요. 지금은 문 닫았어요.
콩나물, 주방세제 또 담고 이렇게 해서 16유로 정도 나왔습니다. 유기농 마트에서 이렇게 또 장을 봐왔습니다. 계란은 보통 유기농 마트에서 사는 편이고요. 주방세제, 콩나물, 코코넛 칩, 그리고 파란 우설, 그리고 이건 만골드라고 한국 근대라고 하나? 그런 야채인데 이거랑 콩나물이랑 가지고 오늘 비빔밥을 해 먹을 겁니다. 주키니랑 가지랑 파프리카랑 다 같이 넣고서 볶을 겁니다. 식용유가 넣고.